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연기 연습을 할 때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서 연습을 못하겠어요. 그 감정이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서 연습을 못하겠어요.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기를 가르치다 보면은 이 대사에서 이게 이런 느낌으로 네가 표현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대략적인 시범을 보여줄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학생들이 제가 그렇게 시범을 보이거나 설명을 하거나 어떤 상황을 설명을 해줘도 그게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어요. 그 느낌을 모르겠으니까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 그 느낌만 알면 제가 뭔가 연기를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느낌을 모르겠을 때 우리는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그 느낌을 모르겠을 때 어떻게 연습을 해요? 연기 지망생들 중에 그 느낌을 알면서 연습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그 느낌을 알기 때문에 연기 연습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 감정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무슨 느낌인지 알기 때문에 연기 연습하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하는 거죠. 근데 누군가는 그 느낌을 모르겠으니까 연습을 하지 못하겠다고 하고, 그 누군가는 그 느낌을 모르기 때문에 그게 어떤 느낌인지 찾기 위해서 연습을 합니다. 어떤 게 더 좋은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 느낌을 알기 때문에 연습을 하는 거예요? 아니죠. 그 느낌이 어떤 건지 모르겠으니까 그 감각이, 그 느낌이 어떤 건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것을 몸으로 느끼기 위해서 연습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프로 배우들은 연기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어떤 역할을 맡던 어떤 상황을 마주하던 그 느낌을 완벽하게 알기 때문에 그 연습을 하고 출연을 하는 걸까요? 아니죠. 그렇지는 않겠죠. 아무리 프로 배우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이해가 안 되고 그 느낌을 모르겠고 그런 장면, 그런 상황, 그런 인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감독들의 경우는 그 영화를 연출을 할 때 누구나 뻔히 알 것 같은 감정, 누구나 표현함직한 감정, 이런 것들을 디렉팅을 주는 게 아니라, 아, 그 뭐가 있는데 거기가 이런 이런 느낌인데, 아, 그걸 갖다 말로 설명할 수가 없네. 즉 말로 형언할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형용할 수 없는 감정, 그런 느낌, 그런 감각, 그런 상황, 이런 걸 디렉팅을 준단 말이죠. 그래서 영화 감독들이 왜 연기력 좋은 배우들하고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냐면, 자기도 머릿속으로는 있는데 정확하게 그 그림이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그 그림을 누군가 표현해주는 연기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좋은 연기자들을 섭외하고 출연을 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감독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영화 시사회장 이런 데 가면 자기가 말도 안 되는 감정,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배우한테 요구했는데 배우들이 자기가 원하는 그림에 120%, 200% 이상의 연기를 해냈을 때, 그럴 때 감독들은 아, 정말로 못된 감독 만나서 배우들이 정말로 고생이 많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원하는 그림, 자기도 굉장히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던 그림인데 배우들이 그거를 그 이상의 것들을 보여줬었을 때 정말로 배우들의 연기에 탐복을 하고 배우들이 가지고 있는 그 표현력, 상상력, 거기에 대해서 존경을 표한다. 이런 식의 멘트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즉 만약에 여러분들이 연기를 할 때 이게 어떤 감각인지 몰라서 어떤 느낌인지 몰라서 제가 연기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연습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핑계를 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충고를 드리고자 한다면 그 누구도 그 감각을 알기 때문에 연습하는 사람은 없어요. 연습을 통해서 그 감각이 어떤 것인지, 그 느낌이 어떤 것인지, 막연하게 머릿속으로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를 어떻게 하면 내가 몸으로 형상화할 수 있는지, 그 이미지를 구체화할 수 있는지, 그것들을 찾기 위해서 이제 연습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이게 어떤 감정인지 모르겠어서 연습을 못하겠다, 어떤 느낌인지 몰라서 연습을 하지 못하겠다, 이런 친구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거는 일종의 연습을 하지 않기 위한 핑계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신을 합리화하지 말고요. 몰라도 하는 겁니다. 아니죠. 오히려 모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연습을 해야 돼요? 그거 알 때까지. 그 감각이 어떤 건지, 그 느낌이 어떤 건지 자기가 몸으로 느낄 때까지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배우의 연기가 머릿속 생각의 영역이 아니라 몸의 표현의 영역이다. 그리고 몸으로 그거를 체득, 체화해야 된다. 몸의 감각을 깨달아야 된다. 제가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 거죠. 만약에 그게 어떤 느낌인지 어떤 감각인지 알면 뭐하러 연습해요? 그냥 하면 되는 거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점을 봤을 때 옛날에 제가 이제 대학에서 이제 강의하거나 그러면 쟤는 배우를 했으면 좋겠다. 쟤는 정말로 재능이 있네. 이런 친구들이 연기를 안 하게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그 친구들은 재능이 있으니까 자기는 연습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연습하지 않아도 그런 감정이 표현이 되니까. 근데 제가 대학 다닐 때처럼 저처럼 이제 둔재에 가까운 친구들, 감각이 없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무조건 연습을 하죠. 잘 모르겠으니까 연습하고, 표현이 안 되니까 괴로워서 연습하고, 될 때까지 연습하고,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렇게 재능이 부족했던 친구들이 나중에 배우로서 성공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건 바로 그런 부분들, 모르니까 연습을 하잖아요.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알게 되고, 그리고 계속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연기는 점점 점점 늘겠죠. 근데 오히려 재능 있는 친구들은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니까 연습을 게으르게 하고 등한시하니까 나중에는 열심히 하는 친구들에 비해서 감각이 점점 무뎌지는 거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배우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능 중에 하나는 포기하지 않는 마음, 될 때까지 하는 끈기, 인내력, 버티는 힘, 중꺾마, 중간에 꺾이지 않는 마음, 그런 게 배우한테 가장 중요한 재능이 아닐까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를 이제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그 느낌을 모르겠거나 그 감각을 모르겠거나 그 감정을 모르겠을 때 그냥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이 계속 지치지 않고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그 감각을 알게 됩니다. 그거를 위해서 우리가 연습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감정을 모르겠을 때, 그 감각을 모르겠을 때, 느낌을 모르겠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습을 해야 된다. 그리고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감각을 깨닫게 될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주면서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동영상 볼 때까지 안녕!